처음 풀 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줄 몰라도 풀어놓으면 참 쉬운 문제입니다. 근데 자, 어떤 거냐. Fx가 이거일 때 이 적분이 나왔는데 얘 잘 보세요. 어떤 적분이 있는데 t에 대한 적분인데 t에다가 0부터 1까지 넣겠대. 그러면 t가 뭔지 모르겠지만 ft로 적분이 되고 적분된 걸 대문자 ft라고 0부터 1까지 넣으면 요게 결과값이 어떤 상수가 될 거라고. 맞지? T는 사라지고 어떤 숫자만 남을 거라고. 그러니까 요 자체가 뭐니? K가 되는 거야. 어떤 상수. K는 상수야. 그럼 정리해주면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k가 돼. 자, 요까지는 많이 생각해. 요까지는 얘를 k로 바꿔야겠다, 상수로 바꿔야겠다 생각하고 난 뒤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제일 중요한 거 다 했는데, 한 거의 80%는 했는데, 이게 힌트야. K로 바꾼 게 힌트야. 누굴 바꿨어? FT를 integral 0부터 1까지 적분하는 걸 바꿨잖아. 그거 이용해서 우리 이거 이용하자고. 여기 fx에다가 앞에다가 integral 0부터 1까지 fx 적분을 하겠다고. Dx에 대해서. 그러면 integral 0부터 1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k를 적분을 하겠지. 이해되니? 자, 얘가 누구냐고. 얘가. 자, 얘가 k지, k. 얘 t인데요? t인데요? 그럼 x, 뭐 문자는 상관없지. t든 x든. 얘가 k라고, 이 자체가. K는 적분해야죠. 적분해주면 얘가 3분의 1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9kx. 뭐부터? 0부터 1까지 k가 되는 거지. 그럼 k는 0, 1을 넣어주면 3분의 1 마이너스 3 플러스 9k 마이너스 0을 넣어줬을 때 0이네. 그럼 넘어가면 얘들이 넘어가자. 8k는 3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3분의 8이 되는 거고 k는 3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치? K는 3분의 1 넘어가서 8분의 1이 될 거니까. 그래서 지금 fx로 완성해야지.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분의 9. 확인해 볼게. 약분해서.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가 답이야. 의외로 쉽지? 그치? 요까지 생각하고 얘 한 거 그대로 다시 그걸 이용해서 다시 푼다는 거.